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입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엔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할 건데요. 먼저는 코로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이 코로나 확진자 수가 최다치를 찍고 있고 또 중증 환자들의 비율도 상당히 높은 계속해서 증가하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을 지켜주시고 또 코로나로부터 우리, 우리를 지켜주셔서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하심을 체험하며 느낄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믿는 자들이 먼저 본을 보이고 또 방역수칙을 잘 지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기도할 때는 계속해서 진행되어지고 있는 정책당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내년도에 또 정책들과 일꾼들을 세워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사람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것이 결정되고 또 내년 한 해를 잘 준비할 수 있도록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이 시간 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가운데 간절히 기도하며 아버지 간구하며 나아가길 원하는 것은 아버지 코로나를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아버지 위드 코로나로 시작된 이 십일월 가운데 하나님 계속해서 환자들이 늘어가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또한 중증 환자들이 많아서 병상이 모자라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속히 우리 가운데 구원의 손길을 뻗쳐주셔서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고 있는 이 코로나 가운데 하나님 구원의 손길로 하나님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믿는 자들이 이럴 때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게 하시고 중보하게 하시고 간구하게 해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먼저 무릎 꿇는 아버지 중보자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적으로도 지켜주시고 아버지 한국교회와 모든 교회들이 하나님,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 놓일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이 코로나로 인하여서 많은 선교사님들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그 사역에 지장이 없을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정책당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정책당회가 진행되어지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사람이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주님이시라고 말씀하셨사오니 내년도에 아버지 정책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또한 세워질 일꾼들을 위하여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아버지 일꾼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또 귀한 정책들이 세워지어 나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모든 것들이 사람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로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귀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위드 코로나로 시작한 이 십일월이 우리의 기대와는 다르게 계속해서 확진자들이 늘어나고 또 중증 환자들이 최다치를 찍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이때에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기도입니다. 우리가 중보하게 하시고 또 연약한 자들, 또 환자들, 또 어려움에 처한 자들을 위하여서 우리가 먼저 손을 내밀고 기도할 수 있는 중보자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정책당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년도에 정책을 수립하고 또 일꾼들을 세워나가고 있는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감당하게 하시고 또 내년 한 해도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교회 사역들이 이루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귀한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이 욥기 삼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욥기 삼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만일 내가 내 소망을 금에다 두고 순금에게 너는 내 의뢰하는 바라 하였다면, 만일 해가 빛남과 달이 밝게 뜬 것을 보고 <clears throat> 그것도 재판에 회부할 죄악이니 내가 그리하였으면 위에 계신 하나님을 속이는 것이리라.
내가 언제 나를 미워하는 자의 멸망을 기뻐하고 그가 재난을 당함으로 즐거워하였던가.
실상은 나는 그가 죽기를 구하는 말로 그의 생명을 저주하여 내 입이 범죄하게 하지 아니하였노라.
내 장막성들은 주인의 보기에 배부르지 않은 자가 어디 있느뇨 하지 아니하였노라.
<clears throat> 실상은 나그네가 거리에서 자지 아니하도록 나는 행인에게 내 문을 열어주었노라.
내가 언제 다른 사람보다 내 악행을 숨긴 일이 있거나 나의 죄악을 나의 품에 감추었으며
<clears throat> 내가 언제 큰 무리와 여러 종족에게 수모가 두려워서 대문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잠잠하였던가.
누구든지 나의 변명을 들었다 하고 나의 생명이 있으니 전능자가 내게 대답하시기를 바라노라.
나를 보아하는 자가 있다면 그에게 벌써 안식하라.
내가 그것을 어깨에 매기도 하고 왕관처럼 머리에 쓰기도 하리라.
내 손으로 그를 그에게 안기고 망토처럼 그를 가까이 하였으리라.
<clears throat> 만일 내 밭이 나를 향하여 부르짖고 밭이랑이 함께 울었다면,
만일 내가 값을 내지 않고 그 소출을 먹고 그 소유와 샘을 피게 하였다면,
함께 읽습니다. 밀 대신에 가시나무가 나고 보리 대신에 독보리가 나는 것이 마땅하니라 하고 욥의 말이 그치니라. 아멘. 어제 말씀에서 이 욥은 만일이라는 표현을 사용하여 이 자신의 무죄함과 결백함을 맹세하였습니다. 욥은 어제 말씀에서 총 일곱 번에 걸쳐서 만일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욥이 말하는 이 만일이라는 형태는 만일 내가 이러이러한 일을 행했다면 나에게 이러이러한 저주가, 이러한 이러한 일이 닥칠 것이다 라는 말의 형태입니다. 만일 내 걸음이 길에서 떠났거나 내 마음이 내 눈을 따랐거나 내 손에 더러운 것이 묻었다면 그 결과가 어떻게 된다고 말씀합니까? 내가 심은 것을 타인이 먹으며 나의 소출이 뿌리채 뽑히기를 원하노라. 이것은 내가 만약 죄를 저질렀다면 그 죄에 대한 저주를 내가 다 받겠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경우에 이런 말을 합니까? 결백한 사람들, 또 억울한 누명을 쓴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법정에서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혀야만 하는 그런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사람은 법정에서 맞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라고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화를 내고 억울함을 토로하면서 자신의 무죄함과 결백함을 토로할 겁니다. 내가 만약 죄를 지었다면 그 죄를 달게 받겠습니다. 내가 감옥에 가겠습니다. 그러나 나는 결백합니다. 이렇게 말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욥이 말하고자 하는 그런 요지입니다. 나는 죄를 짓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나는 억울하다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제 말씀에 이어 오늘 말씀도 계속해서 이 욥이 억울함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총 다섯 가지의 만일이 등장합니다. 우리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내가 <clears throat> 금에다 두고 순금에게 너는 내 의뢰하는 바라 하였다면, 만일 재물의 풍부함과 손으로 얻은 것이 많음으로 기뻐하였다면, 네. 첫 번째와 두 번째의 만일은 재물에 관한 이 만일입니다. 내 소망을 금에다 두고, 여기까지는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소망을 재물에 두는 사람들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그렇습니다. 물질 만능주의, 물질이면 다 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런데 이 고대 시대에는 그 편차가 더 심했습니다. 당시의 물질은 곧 권력입니다. 그러니 물질의 소망을 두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물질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이 이십오 절의 말씀처럼 이 재물의 풍부함과 가진 것이 많음으로 기뻐합니다. 여러분, 물질이 많은 것으로 기뻐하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돈이 많으면 다 좋지요. 이것은 모든 사람들에게 다 해당되는 예외가 없는 그러한 일들입니다. 그러나 그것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 문제가 무엇이냐? 순금에게 너는 내 의뢰하는 바라 하였다면, 단순히 물질을 좋아하는 차원을 넘어 그 물질을 하나님과 같이 섬기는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출애굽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시내산에서 내려오지 않자 무엇으로 하나님을 섬깁니까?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마치 그것이 하나님인 것처럼 경배하고 숭배를 합니다. 이 금이라고 하는 물질은 당시에 가장 소중하고 중요한 그런 보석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고 금은 가장 귀한 것이니 그것으로 우상을 만들어서 섬긴 겁니다. 하나님이 계셔야 할 자리에 가장 귀한 물질로 자신들의 우상을 만들어 버렸습니다. 금이 하나님과 같이 되었습니다. 욥은 그 부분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나는 부자로 살았지만 재물이 많은 것으로 기뻐하지 않았다. 나는 내 소망을 금에게 두지 않았다. 금을 하나님으로 여기지 않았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며 살아갔던 자신의 결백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만일 해가 빛남과 달이 밝게 뜬 것을 보고 내 마음이 슬며시 유혹되어 내 손에 입맞추었다면.
다음의 만일은 이 해와 달에, 달에 관한 그러한 만일입니다. 이 해와 달은 우리가 단순히 알고 있는 그런 해와 달이 아닙니다. 종교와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해와 달은 당시 고대 근동 지방에서 유행했던 그러한 신들입니다. 태양신은 이 이집트에서 숭배했던 위대한 신입니다. 이집트는 한 명의 태양신만 숭배하는 것이 아니라 아침의 태양신, 정오의 태양신, 또 저녁의 태양신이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따로따로 이 신들을 구분해 놓는다는 것은 이집트인들에게 이 태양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여러분이 달의 신은 어떻습니까? 고대의 이 메소포타미아의 수메르인들은 달의 신을 난나라고 불렀습니다. 이 난나는 우리가 잘 아는 이 아브라함의 고향이었던 우르, 그 우르를 중심으로 번성한 신인데 메소포타미아 시절에 이 최고의 신으로 추앙받던 신이 바로 달의 신 난나입니다. 해와 달의 신의 우상은 고대 근동 지방에서 가장 번성했던 신들입니다. 그런데 욥은 그 우상 숭배의 유혹, 그 세상의 풍조에 휩쓸리지 않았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물질뿐만 아니라 그 문화까지도 자신은 휩쓸리지 않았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휩쓸리지 않았다는 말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마음을 가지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내 밭이 나를 향하여 부르짖고 밭이랑이 함께 울었다면, 만일 내가 값을 내지 않고 그 소출을 먹고 그 소유주가 생명을 잃게 하였다면. 욥이 마지막으로 말하는 이 만일, 그 만일은 땅에 대한 착취, 그것에 대한 거부입니다. 내 밭이 나를 향하여 부르짖고 밭이랑이 함께 울었다면, 이 말씀을 보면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가인과 아벨이 떠오르지 않으십니까? 창세기 사 장에서 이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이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 나는 내 아우를 죽이지 않았습니다라고 발뺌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이 가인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땅이 가인의 범죄를 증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또 흔히 말하는 땅이 알고 하늘이 안다라고 하는 그 개념과 같은 말입니다. 욥은 자신이 범죄하지 않은 것을 땅이 알고 있다고 그렇게 말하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삼십일 장에는 만일이라고 하는 표현이 무려 열두 번이나 나옵니다. 단순히 열두 번만 억울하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자세히 보면 그 안에서도 계속적으로 억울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는 무죄하다, 나는 억울하다, 그것을 계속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이 이렇게 억울함을 호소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삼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나의 변명을 들어다오. 나의 서명이 여기 있으니 전능자가 내게 대답하시기를 바라노라. 나를 고발하는 자가 있다면 그에게 고소장을 쓰게 하라. 욥이 계속해서 자신의 억울함을 토로하고 만일이라는 표현을 계속해서 사용하고 있는 이유는 자신의 소리를 누군가 듣게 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욥이 듣기 원하는, 듣기 바라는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전능자가 내게 대답하시기를 바라노라. 하나님께서 나의 부르짖음, 나의 변명, 나의 그 소리를 듣기를 원했던 겁니다. 여러분, 욥이 삼십일 장까지 계속해서 소리치며 분노하며 때로는 하나님 앞에 저주하며 자신을 부정하기도 하며 소위 발악을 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응답을 바랬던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응답하시지 않을까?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욥은 자신의 억울함을 때로는 화도 내면서, 때로는 저주도 하면서, 때로는 소리도 지르면서 절규하면서 그렇게 자신의 억울함을 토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욥이 이런 저주를 하는 것이, 또 연약한 말들을 하는 것이 죄라는 것을 알지 못했을까요? 욥은 알고 있었습니다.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하는 그 말들이 덕이 안 되는 행동들이고 또 믿음 없는 행동이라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욥이 더 거칠게 저주를 퍼붓고 절규하는 이유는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욥이 왜 이렇게 합니까? 욥은 자신을 구원해 주실 분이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만나 주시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시지 않으면 나는 죽는 것보다 더한 고통, 이 지긋지긋한 지옥과도 같은 구렁텅이에서 빠져나올 수 없다라고 하는 인식이 욥에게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 욥과 같은 절실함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된다. 내가 살지 못한다. 그 마음이 우리에게 있느냐는 겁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현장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그런 빈도수가 늘어나면서 우리의 신앙이 나태해지지는 않으셨습니까? 온라인 예배 한 번으로 우리의 할 일을 다 했다라고 그렇게 여기지는 않으셨습니까? 여러분, 과거 하나님을 향해 뜨거웠던, 절실했던, 그 간절했던 우리의 모습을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얼마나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습니까? 얼마나 하나님께 매달렸습니까? 얼마나 하나님만을 붙들며 우리가 신앙생활을 했습니까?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가 몸이 멀어지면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 또한 멀어져 버렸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로 돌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향해 절실했던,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된다라고 부르짖고 간구했던 그 신앙의 모습을 회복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욥이 오직 하나님만 부르짖었던 것처럼 하나님을 바라보고 오직 하나님께만 간절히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욥이 때로는 절규하며 부르짖으며 또 때로는 하나님 앞에 저주하며 그렇게 자신의 억울함을 토로했던 이유는 사람에게 보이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응답을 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만나기 위한 절실함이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욥을 통해 우리의 신앙을 되짚어봅니다. 하나님, 코로나로 인하여서 몸이 멀어지면서 우리의 마음 또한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이 멀어지지는 않았는지 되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과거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뜨거웠던, 간절했던, 그 절실했던 그 마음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온전히 우리의 마음과 신앙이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